38번은 fx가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, 자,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로 두 개로 함수가 나눠져 있는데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fx 값이 존재하도록 한다. 그랬지? 자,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이 극한값 존재한다는 얘기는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좌극한 값이랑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우극한 값이 자, 같다 이런 얘기야. 그러면 x가 마이너스 5 갈 때 좌극한 값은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거잖아. 그러면 이건 마이너스 2보다 크고 얘는 마이너스 작으니까 아래쪽에 해당되겠지? 그래서 아래쪽에 함수에다가 x에다가 자, 마이너스 2를 대입한 거. 그럼 마이너스 4 플러스 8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고, 계산해주면 4니까 7 되겠지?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우극한. 자, 우극한은 x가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이니까 이 함수에 해당되는 거야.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더하기 k가 되는 거지. 그럼 이 두 개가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지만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얘기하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k가 자, 7이 돼서 k는 자, 9가 되겠어.